적인 실리주의를 지닌 조선의 세자죠. 아, 또 카리스마를 가진 우리 삼총사의 리더 소현세자 역을 맡았습니다. 처음으로 사극에 도전하는 만큼 열정이 대단하다고 들었는데요. 드라마에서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항상 찾아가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소현세자 역할을 맡은 이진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그 제대로 조명된 적이 없는 소현세자를 맡았어요. 그래서 좀 소, 소현세자의 어떤 멋진 모습을 표현해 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캐스팅이라는 걸 할 때 캐릭터랑 맞춰보잖아요. 아마 다 그럴 것 같습니다. 정말 달타냥이랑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요. 승포랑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요. 민서랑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요. 저는 소현세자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 <laughs> 너무 호탕하고 너무 천진하고 정말 열심히 하거든요. 현장에서 정말 열심히 하고 뭐 나이 또래 나이에 맞게 달타냥 같은 어떤 그 용기 있고 패기 넘치고 두려움을 모르는 그런 캐릭터를 실제로 가지고 있어요. 현장에서. 그래서 뭐 저희 형인데, 제가 형인데도 자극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승포 형 같은 경우에도 정말 호탕하고 극중에서 좀 실제와 다른 거는 그 주색을 즐긴다는 어떤 그 투기와 이런 건 그, 그, 그거는 네, 닮지 않았지만 엄청 호탕하고 터프하고 멋있는 걸 너무너무 닮았어요. 민서 같은 경우에도 곱상하게 생겨서 원래 사실 아라미스라는 캐릭터가 되게 매력적인 남자, 중성적인 매력 가진 남자잖아요. 네, 중성적인 매력이 있습니다. 네, 아마 드라마 보시면 민서의 매력에도 빠지실 수 있으실 겁니다.